농장입니다. 오늘은 머루를 딸 건데요. <laughs> 저 얄미운 나비. 아빠 얄미운 나비 한 번만 잡고 갈래. 어, 흰나비다.
응, 잡아.
어, 잠깐만, 벌소리나. 보이시죠? 귀에 눈이 달린 야생친구. 아! 에이! 아, 가자. <laughs> 아, 안 잡혀! 천장에 아까 똥 쌀 뻔했는데. 내 손에서.
소은이가 소개해야지. 뭐야, 오늘은?
이거는 머루예요.
자,
근데 이거 포도 맛이에요.
음,
먹어볼까? 그냥 이건 씨 들어있는데 씨 씹어버렸다.
음, 괜찮아. 맛은 어때요?
포도 맛.
음, 다,
씨 있어. 맛있다. 음.
그럼 머루에 대해서 소개를 해야지.
아, 피난다! <laughs>
머루에 대해서 소개를 해야지, 소은이가.
머루는
음, 작은 포도처럼 생겼지.
작은 포도처럼 생겼어요. 음,
소은이 머루는 총 몇 개 있어? 우리?
총?
여섯 그루.
여섯 개다.
음, 음.
여기도 있잖아. 음. <laughs>
<laughs> 맛있으니까 다음에 뭐 드세요. 그래, 소은이. 그리고 빠이빠이 해야지. 혓바닥 보자.
빠빠이.
혓바닥. 음, 네. <laughs> 빠이빠이 해.
빠빠이.